전국 최초, 전국 유일, 체육 특임직 행정직 공무원 사관학교, 해양레저 전문가, 스포츠 관광 전문가, 스포츠 행정가 육성, 체육 특수 공무원 전공, 그리고 레저 스포츠 관광 전공으로 이루어진 영산대학교 스포츠공무원학부를 소개합니다. 영산대학교 스포츠공무원학부는 체육재능 보유 고등학생, 체대 입시학원 기초체력 우수 학원생, 스포츠 종목별 선수 출신 고등학생에게 고부가가치, 안정적이고 창의적인 체육 관련 공무직 직업과 미래 스포츠 산업 진로에 도전하고자 합니다. 우리나라 체육계열 최초로 혁신적 교육체제를 적용하여 체육 특임직 행정직 공무원과 스포츠 행정가, 레저 스포츠 전문가, 해양레저 전문가를 육성하는 스포츠 공무원 학부는 학부 공통 교육과정을 거쳐 체육 특수 공무원 전공과 레저 스포츠 관광 전공으로 세분화하여 복수학위 취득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본 학부 졸업생, 체육재능 보유자 중 스포츠 행정가, 특임직 공무원으로 배출된 사례는 다음과 같습니다. 15학번 조진호는 양산시 시설관리공단, 17학번 김재규는 부산체육시설관리사업소, 14학번 이성호는 부산지방해양경찰청, 12학번 오우석은 해운대 소방서, 10학번 황소욱은 울산 남부소방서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스포츠행정가는 스포츠와 관련된 기관에서 사무, 행정, 개발, 교육 등의 업무를 담당하는 직업으로서 대한체육회, 국민체육진흥공단, 각 종목의 협회에서 체육정책과 예산, 스포츠 환경, 스포츠 마케팅과 홍보와 스포츠 이벤트 매니지먼트 등의 분야에서 근무하게 됩니다. 자치단체에서 운영하고 있는 구립, 시립 체육관과 국민체육센터, 청소년센터 등에서 스포츠시설 운영관리를 맡아 국민 체력 증진과 건강관리의 최일선에서 그 업무를 담당하게 됩니다. 영산대학교 스포츠공무원학부의 특성과 강점은 우리나라 최초, 국내 유일한 체육 특임직, 행정직 공무원, 스포츠 행정가 교육체제를 혁신적으로 대학 교육에 구축한 것과 교육부 인증, 미래 레저 스포츠 산업 관련 차별화 특성화된 전공 교육과정을 운영. 2023년 현재 17년간 체육계열 재정지원사업, 우리나라 최우수 학부로 일학습 병행제와 지역특화 산학일체형 실무역량 교육을 실행하는 혁신적 학부입니다.
영산대학교 스포츠공무원학부의 체육특수공무원 전공을 졸업하면 다양한 국가자격증과 면허증, 국가공인 민간자격 취득을 통해서 특채 또는 특임 공채 선발 과정을 거쳐 소방공무원, 해양경찰 공무원, 경찰공무원으로 취업을 하거나 대한체육회, 국민체육진흥공단, 지자체의 체육시설관리공단에서 스포츠 행정가와 지도자로 근무하게 됩니다. 영산대학교 스포츠공무원학부의 레저스포츠 관광 전공은 교육부 미래직업 50선에 선정된 해양레저 전문가와 레저스포츠, 스포츠 관광 전문가를 육성하여 우리나라 전역에서 확산 추세인 해양레저, 스포츠 관광 산업개발과 정부 정책에 따른 고부가가치 일자리 및 진로를 연계하고자 합니다. 레저 스포츠 관광 전공은 교육부에서 인증한 지역자원 연계, 특화한 산학 맞춤형 실무 역량 교육 체제를 구축하여 체육계열 부산, 울산, 경남을 선도하는 전공입니다. 영산대학교 스포츠공무원학부의 레저스포츠 관광 전공을 졸업하면 스포츠 지도사, 스포츠 경영관리사 등의 국가 자격증과 동력수상 레저기구 조정면허 등의 자격증 취득을 통해서 레저스포츠 시설관리 운영자, 피트니스 전문가, 체육회, 경기단체, 스포츠 행정가 지도자 등으로 활동을 하게 됩니다. 미래 스포츠 산업 진로와 체육 행정직 특임직 공무원. 영산대학교 스포츠공무원학부에서 도전하시기 바랍니다.